지난주에는 우리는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에 와서 참 마음속에 어떤 꿈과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순적한 길을 인하여 기뻐하고 또 자신이 어릴 때부터 꿈꿔왔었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일, 그 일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할 희망으로 불타오르고 있었는데 이 모든 것을 다 한꺼번에 불길을 꺼버리는 이런 일을 직면하게 되었다 하는 사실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했습니다. 얼마나 소망하고 기다렸던 일인지 모릅니다. 그는 바벨론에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이 말씀을 사로잡혔던 백성들, 즉 지금 가나안 땅에 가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가르칠 기쁜 소망으로 얼마나 즐거웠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순적한 길을 주셨습니다. 그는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손에 도우심을 입어, 하나님의 손에 도우심을 입어, 하나님의 손에 도우심을 입어, 그는 이 사람을 만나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발견할 수 있었고 저곳에 가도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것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살아서 역사하시고 이를 기뻐하사 축복하시며 선한 길을 열어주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분명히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들이 이렇게 순적하게 진행되었는데 막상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그가 알게 된 그 땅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상황은 너무나 고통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백성들과 연혼 혹은 통혼을 하였다는 거죠. 특별히 이방 여인들을 데리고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방 여인들과 더불어 심지어는 아이를 낳은 사람도 있다 하는지라, 뭐 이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누군가 와서 이야기를 해줄 때 그 말을 듣고 그만 에스라는 마음이 녹아내리고 말았던 거예요. 세상에 이럴 수가. 어쩌면 이것은 가장 기본적인 것인데 가나안 땅에 살 때 가나안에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알고 지켜야 하는 정말 ABC에 해당하는 일인데 어떻게 이 ABC를 어길 수 있는가? 도저히 에스라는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기가 막혀가지고 그냥 넋을 놓고 앉아 있었던 거예요. 저녁 제사 드릴 즈음이 되었을 때 겨우 사람들이 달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앞에 그제서야 일어나서 기도를 드리는 거죠. 옷을 찢고 머리를 흐트러뜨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는데, 기도할 사이 여기에는 아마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 더 맞을 것 같아요. 기도할 낯짝이 없어서, 그죠? 기도할 낯짝이 없어서 얼굴이 뜨뜻하고 부끄러워 견딜 수 없습니다. 이것이 에스라의 기도예요. 얼굴이 뜨뜻하고 정말 부끄러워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왜냐하면은 이 너무나 기본적인 거거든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가나안 땅에 있는 이방 민족들은 정복에 이 진멸하라 하는 이 진멸의 대상이지, 그들과 언약을 맺는 것도 안 되는데 그들과 결혼까지 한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가장 기본적인 문제, 이 문제가 이 백성들에게 아무렇지도 않은 일이 돼버렸으니 어떡하겠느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한없이 한없이 부끄러움으로 입을 뗄 수 없지만 회개의 기도를 드리기 시작을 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10장은 그러한 상황에서 어떻게 이 직면한 이 현실을 이겨내는가 하는 거죠. 사실 현실을 보고 한탄하는 거는 쉬워요. 사실은 현실을 보고 잘못됐다고 말하는 거는 쉬워요. 그런데 정말 어려운 것은 그것을 고치는 거예요. 그것이 정말 어려운 겁니다. 저도 대학 시절에 경험한 것입니다마는, 제가 이제 공부를 하다가 역사 공부를 좀 열심히 하던 때가 있었는데, 역사책을 사다 놓고 이제 날마다 날마다 역사책을 읽고 뭐 이래서 이제 역사에 눈을 뜨게 되었는데, 그럴수록 이 역사적인 우리 현실에 대하여 비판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 있죠. 역사를 공부하면 이상하게 비판 정신이 늘어나게 돼 있더라고요. 이것도 잘못됐고 저것도 잘못됐고. 왜냐하면은 역사라고 하는 것 자체가 자기를 비춰보는 거울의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역사책에는 항상 이 감이라고 하는 글자를 넣어요. 무슨 무슨 감 이렇게. 왜냐하면은 이 감은 거울 감자예요. 자기를 비춰보는 거울이다. 거울을 보면 머리카락이 이게 흩어졌네? 이게 알게 되는 거예요. 거울을 보면 얼굴에 뭐 묻었네? 알게 되는 거예요. 역사를 보면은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잘못된 것들을 보는 눈이 길러져요. 그런데 어느 날 제가 그걸 깨달았습니다. 아, 나는 역사 공부를 하고 잘못된 것을 지적할 수 있는 눈이 열리게 되었는데 이것을 지적하다 보니까 제가 인격적으로 기쁨이 사라지고 뭐 늘 불평만 늘게 되더라 하는 거예요. 아니, 공부를 해서 뭔가를 볼 수 있게 되었는데 그것이 항상 불평, 불만으로만 되는 거고 그 불평, 불만이 저의 인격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교회의 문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공부를 해보니까 우리 교회가 이렇다 저렇다 뭐 이런 어떤 비판적인 시각으로 보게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때 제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그때 깨달은 것은 비판이 아무리 이게 뭐 나를 돋보이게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비판하는 사람은 똑똑하게 보일 것이고 비판하는 사람은 의로운 사람으로 보일 거 아니겠습니까? 그 사람은 잘난 사람이고 그 사람은 똑똑한 사람이고 그 사람은 옳은 사람이다. 그런 어떤 인식이 자기 스스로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진짜 진짜 내가 힘써야 될 것은 무엇인가? 비판이 아니라 이 문제를 건전하게 해결하는 거죠. 내가 공부를 했으면 해결을 위해서 힘을 써야지 비판에 힘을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비판에 힘을 써보니까 저의 인격이 이상하게 되는 거 있죠. 맨날 기쁘지가 않아요. 이것도 잘못됐고 저것도 잘못됐고 이것도 문제고 저것도 문제고. 비판을 하면은 기쁨이 사라져요. 비판을 하면은 불평 불만만 늘어나요. 비판을 하면은 점점 점점 마음이 각박하게 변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건 아니다.
더군다나 교회에 대하여 제가 이렇다 저렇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다가 깨달은 것이 그겁니다. 이 교회를 위해서 우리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셨다. 주님께서는 교회를 위하여 피 흘려 돌아가셨는데 나는 교회를 향하여 손가락질을 하고 있다. 그게 제가 깨달은 거였어요. 그래서 무슨 이것이 잘못됐고 저것이 문제고 우리 교회는 이것이 뭐 어떻고 말하기로 하면은 누구는 말을 못할까요? 그러나 그것은 제가 할 일이 아니다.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왜? 그 교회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피 흘려 죽으셨거든요. 그러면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으로서 내가 교회를 위하여 무슨 일을 해야 될까? 그리스도께서 나를 향하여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하고 말씀하신 이유가 있잖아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비난하고 싶은 자기를 부인해야 돼요. 불평하고 싶은 자기를 부인해야 돼요. 남을 욕하고 지적하고 싶은 자기를 부인해야 돼요. 그래야 비로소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게 참된 제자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결심을 한 겁니다. 교회에 대하여 이렇다 저렇다 비난보다는 교회를 사랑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대학 시절에 제가 그와 같은 깨달음을 얻게 되었어요. 한 번은 기독교 서클에 제가 초대를 받아서 와서 좀 좋은 얘기 좀 해달라 해서 갔는데 제 깨달음이 최근에 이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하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우리는 교회에 대하여 불평하고 지적하고 비난하고 이 사람을 향해서 이것이 잘못됐다 저것이 잘못됐다 이렇게 말하기보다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위해서 우리 자신을 드리는 사람이 됩시다. 주님께서 우리가 비난하는 그 교회를 위해 십자가 위에서 피 흘려 죽으셨거든요. 우리가 불평하고 원망하고 지적하는 그 영혼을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죽으셨거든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답은 나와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에스라가 이런 영적 현실을 앞에 놓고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려 기도하고 있습니다. 1절 보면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근데 저는 이 성경을 읽으면서 그래도 에스라는 참 복이 있다. 왜냐하면은 이럴 때에 에스라의 이 아픔과 슬픔에 동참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에스라가 울며 죄를 자복하는데 에스라를 비난하고 뭐 저렇게 혼자서 저렇게 뭐 그러나 뭐 이러는 것이 아니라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즉 에스라의 그 아픔과 에스라의 그 통회에 공감하고 그 자리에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았다는 거죠. 많은 백성이. 저는 에스라를 보면서 이 에스라는 복된 사람이다. 그의 아픔과 그의 고통을 공감하는 많은 사람들이 함께 통곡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랬습니다. 남녀노소의 큰 무리가 그 얘기입니다. 남녀노소의 큰 무리가 어린아이들까지 큰 무리가 에스라가 통회하는 그 현장에 모였다 하는 것입니다. 에스라는 참으로 복된 사람이에요. 에스라에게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절 보면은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습니다. 비록 범죄했지만 이스라엘에게 아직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3절 이하에서 소망이 있는 이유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즉 회개하고 뉘우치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지금 주어졌다 이겁니다. 그래서 소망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지금 언약을 세우고 이 이방 아내와 자녀들을 다 내보낸다면 소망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을 어떻게 행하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분의 가르침대로라는 이야기입니다. 3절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 이게 누구예요? 이게 에스라예요. 에스라의 가르침을 따라 이 아내들을, 소생들을 내보내기로 언약을 세우고 하나님의 율법대로 순종하게 하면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니 일어나서 이 일을 좀 담당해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4절 보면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 저는 이 에스라를 보면서 야, 그의 아픔, 그의 눈물, 그의 통회의 현장에 어린 아이까지 많은 무리가 그 자리에 와서 함께 통곡하며 동참했는데 이 스가냐는 이제 대표로 나와서 에스라에게 당신이 우리를 지도하시면 그리하여 우리가 이걸 모두 해결하기로 언약하고 그 다음에 율법을 따라서 살겠습니다. 그런 소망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 일은 당신이 행할 일입니다. 우리가 돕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감격적이에요. 4절 보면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영적 상태가 얼마나 얼마나 참 한심한지 얼굴이 뜨뜻하고 부끄러워 감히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없겠습니다. 그냥 뭐 기가 막혀 뭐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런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이 백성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이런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에스라가 혼자 쓰러지고 넘어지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그런 상황이 오게 되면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에스라는 무거운 짐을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그의 아픔과 그의 통회에 공감하고 동참하는 많은 백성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에스라에게 나와서 이 일은 당신이 주장할 일입니다. 우리가 도울 테니 힘껏 행하십시오. 이렇게 자발적으로 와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에스라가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그리고는 다시 마음을 잡고 하나님 앞에 금식합니다. 물도 마시지 않아요. 금식하며 기도하고 마침내 에스라가 결심하고 자리에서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는 엄숙하게 선포합니다. 3일 내로 모든 백성들은 이 자리에 다 모여라. 그랬더니 정말 다 모였어요. 그때부터 이방 여인들을 내보내고 소생들을 내보내는 이 일을 시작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전수조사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백성들을 내보내기로 언약을 세우고 순종하고 이제부터는 말씀만을 붙들고 살겠습니다. 에스라가 소망하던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백성됨을 참되게 증명하는 삶을 살게 하는 것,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회복하는 것, 이것이 에스라가 어린 시절부터 꿈꿔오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보며 이 자리까지 왔었고, 이런 영적 현실의 어두움을 보고도 그가 어찌할 바를 몰라 하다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마침내 이 백성들을 새롭게 할 수 있는 자리에 도달하게 된 거지요. 에스라로부터 이 백성들이 새로워지게 되는 겁니다. 에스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세우게 되는 겁니다. 에스라 시대부터 비로소 유대인이라고 하는 이 정체성이 확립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놀라운 역사가 에스라로부터 시작된 겁니다. 유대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순결하게 공부하고 지키고자 애썼던 인물들이 또 어디에 있을까요? 유대인의 그 철저한 삶은 바로 이 에스라로부터 세워진 거예요.
그런데 에스라가 이 일을 감당할 때 홀로 한 것이 아닙니다. 에스라 옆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 했습니다. 그가 눈물을 흘리고 통곡할 때 그 눈물과 통곡에 공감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거나 말거나 관심도 기울이지 않는 사람들만 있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런데 에스라가 왜 눈물을 흘리는지, 에스라가 왜 통회하는지 그 이유를 알고 공감하는 많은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스라에게 우리가 당신을 돕겠습니다. 우리가 당신을 돕겠습니다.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이 사람들이 함께 함으로 이 놀라운 일이 가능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도 나타나 에스라는 마침내 그가 서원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이와 같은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선명하게 드러나고 그 말씀에 미치지 못하는 우리의 영적 현실을 공감하며 함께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어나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바로 세우는 일을 위하여 돕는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많이 일어날 수 있는 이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교회에 소망이 있고 우리 교회가 이 시대를 위해서 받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